<laughs> 왜 이게 버려지는 거지? 어? <laughs> 뭐야? 저리 꺼져! <laughs> 꺼지라고! <laughs> 아, 모를 줄 알았는데, 이 자식! 야, 왜 총 안 들어! 뭐야! <laughs> 뭐 하냐고.
여기 우리 집에도 있어, 1층에.
왜 아무것도 안 했어?
<laughs>
왜? 하트. 와! 이걸 이게 보다니.
잠깐만. 잠깐만.
형님, 그렇게 됐어요.
하!
이해해주길 빌어요.
뭐야 이거!
오, 됐다.
진짜 에바야.
도발당했다. 안 돼, 이거 빼야 돼.
야, 사람이 저렇게 많은데.
잠깐만.
와, 템템님.
죽는다, 나는.
내려, 내려, 내려.
뒤로 뒤로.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
아! <laughs>
아니 어디가? 조졌다. 나 그냥 살려. 거기서 나 살려. 거기서 살려. 거기서 살려.
잠깐만.
거기서 살려.
어떻게 살려? 잠깐만.
아니 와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F 눌러.
잠깐만.
탬탬버린.
아, 개웃겨. F가 안 떠. 잠깐만.
미친, 뭐 한 거야 지금. 야!
<laughs>
저거, 템템이요.
지상 최강의 브론즈! 죽어!
그렇지!
나이스!
그렇지!
복수했다. <laughs> 템시다! <laughs> 템템 공 그만 믿으라고. 황황황황황. 에그보 사진 석지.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. <laughs> 메롱메롱. 허허, 하나 더 있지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진짜. 아씨.